제목 떨기나무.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더우며 지나가는 이 없는 한없는 침묵 속에 서 있어야 하지만 마르고 비틀어져도 내가 여기 살아있는 이유는 따스한 당신의 입김이 나를 격려하시기 때문입니다. 한때는 나도 푸른 잎사귀 옷을 입고 살아있음을 자랑했지만 나를 덮어줄 따스한 이불 없어도 낮에는 시원한 입김으로 밤에는 따스한 불로 입혀주시는 당신이 있기에 괜찮고 행복합니다. 아무도 없던 이 광야, 나를 주목하며 다가오는 이가 있습니다. 내 비록 줄 곳 없어도 오늘까지 나를 돌보시고 배려하신 그분의 도구가 되려 합니다.